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서로 남을 판단하지 맙시다. 형제 앞에 걸림돌이나 장애물을 두지 않기로 결심하십시오. 헬라어 원문을 보면 판단하다는 동사를 두 번 써서 언어 유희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 판단하는 것을 그치고 오히려 이 간단한 판단을 합시다 입니다. 우리가 내릴 간단한 판단은 형제 앞에 걸림돌이나 장애물을 두지 않는 것입니다. 걸려 넘어지길 바라서 넘어질 만한 곳에 장애물을 두는 것이 우리 내면의 추악함입니다. 다른 사람이 걸려 넘어지기 전에 치우는 것이 사랑입니다. 아무도 몰라도 나의 내면에 어떤 마음이 있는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십사 절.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그 자체로 부정한 것은 없고 다만 부정하다고 여기는 그 사람에게만 부정한 것입니다. 로마 교회의 유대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 사이에서 문제가 된 정결법에 대한 바울 자신의 입장을 제시합니다. 바울의 권면은 주 예수 안에서 안 것으로 말미암은 것이었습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정결법을 비롯한 율법의 모든 규례를 성취하시고 완성하셨기 때문에 더는 음식으로 하나님 앞에서 정결을 인정받는 시대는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부정한 것은 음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먹는 사람의 양심과 동기에 있습니다. 속되고 악한 것은 인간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지 사물 자체와는 무관한 것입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이 꺼림칙하여 먹지 않는 고기를 포함한 우상제물도 그것 자체가 도덕적으로 부정한 가치를 지닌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만일 음식 문제로 여러분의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그대는 더 이상 사랑을 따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위해 죽으신 그 형제를 음식 문제로 망하게 하지 마십시오. 바울은 계속해서 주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방인 그리스도인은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업신여겼습니다. 교회의 일치를 깨는 행동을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였으나 아직까지 율법 조항에 얽매여 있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많았습니다. 옳은 견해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에 도취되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자유가 다른 형제를 실족하게 하고 상처를 입히는 도구로 사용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은 결코 연약한 양심을 무시하지 않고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입니다.
연약한 형제의 양심에 상처를 입히는 것은 그를 괴롭히는 것일 뿐 아니라 망하게 하는 것으로 이는 사랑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것입니다. 십육 절. 그러므로 여러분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도록 하십시오. 선한 것이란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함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자유로 인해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비방의 빌미를 제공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들이 꺼리는 음식을 거리낌 없이 먹게 된다면 그의 행위는 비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유가 비방받는 것이 되면 사랑으로 행하지 않은 것이고 사랑 없음은 필히 비방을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기쁨입니다. 로마서 전체에서 하나님 나라는 오직 이곳에서만 나옵니다. 여기서 하나님 나라는 현재 성도의 마음속에서 진행되는 하나님의 통치를 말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증거는 먹고 마시는 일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성도는 그 삶 가운데 성령을 통해 누리는 의와 평강과 기쁨이 드러납니다. 성령은 우리가 더욱 의롭고 평강하며 기쁘게 살아가도록 우리 안에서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십 절. 음식 문제로 인해 하나님의 일을 망치지 않도록 하십시오. 모든 것이 다 깨끗하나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하면서 먹는 그 사람에게는 불결합니다. 로마 교회 안의 음식 문제는 전통이나 제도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구원입니다. 음식 문제는 구원에 있어서 본질이 아닙니다. 교회가 세상에 덕을 세워야 하는데 이런 일로는 구원을 이룰 수 없습니다. 내 자유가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는 데 사용되지 않게 하라는 것입니다. 본질이 아닌 것에 매달리지 말고 믿음이 연약한 형제에게 맞춰줘라. 이것이 믿음 생활에서 사소한 문제, 즉 아디아포라의 원리입니다. 이십일 절. 고기도 먹지 않고 포도주도 마시지 않고 형제를 넘어지게 하는 어떤 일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유대인들에게 고기와 포도주는 금기사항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당시 시장에 나오는 고기와 포도주는 이교의 우상에게 제물로 바쳐진 것이었기 때문에 먹지 않았습니다. 클라우디우스 칙령으로 추방되기 전에 유대인들은 로마에서 유대인 공동체를 형성해 살면서 제의적으로 정결한 고기와 포도주를 구하는 유통 경로를 확보했었습니다.
그런데 오 년여의 공백기 후에 추방이 해제되고 돌아온 유대인들은 이전 유통 경로를 회복하지 못했기에 채식주의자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십이 절 그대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견고히 지키십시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면서 스스로 자신을 정죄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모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자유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만 누리고 내가 먹는 것을 자랑하거나 남에게 강요하지 않아야 합니다. 고기를 먹는 것이 죄가 될 것이라 생각하면서도 먹지 않는 대신 계속해서 고기를 먹는다면 믿음에서 나온 행동이 아니기에 정죄를 받을 것입니다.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일을 계속 행하는 것은 믿음에서 나온 행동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의 유익을 위해 모든 삶 속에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다는 사실에 대한 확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해 매일 역사하시는 그분 안에서 안식하지 못한다면 스스로 정죄받게 됩니다. 이십삼 절 그러나 의심하며 먹는 사람은 이미 정죄를 받았습니다. 이는 믿음에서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은 다 죄입니다. 음식이나 음료같이 중요하지 않은 문제도 본질적으로는 믿음과 죄의 문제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죄를 정의하면서 모든 죄악된 행동과 태도의 뿌리는 믿음에 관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보십니다. 먹고 마시는 문제에서 양쪽 모두가 사랑으로 행하고 다른 쪽에 상처를 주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죄는 먹고 마시는 행동으로 정의 내리기보다 그런 행동이 비롯되는 뿌리로 정의 내려야 합니다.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증거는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강과 기쁨입니다. 이 가치를 희생하면서까지 개인의 신념을 주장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부수적인 것 때문에 본질을 훼손하면 관계가 파괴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성도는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것에 집중합니다. 옳다 여기는 일도 형제를 위해 절제할 수 있다면 진정 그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입니다. 주님 안에서 한없이 자유롭지만 언제든 종이 되어 기꺼이 섬길 수 있는 사람입니다. 본질적인 것들에서는 일치를 추구하고 비본질적인 것들에서는 자유를 허용하고 모든 것에서 사랑을 나타내는 사람입니다.